안녕하세요. 오늘은 엑스플랜트 시크릿 다육에서 아이들을 몇 아이 데려와 봤답니다. 그래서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키우다 보니까 사도 사도 다육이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사고 나면 또 사고 싶고 예쁘게 자란 거 보면은 또 갖고 싶은 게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화분채로 왔네요. 모두 겨울인데 다 화분채로 보냈나 봐요. 이 아이는 팬지입니다. 팬지. 이 아이는 허니핑크입니다. 뽑지 않고 다 추워서 그런지 화분채로 왔네요. 맥도가리입니다. 블랙스완입니다. 사라보니슈퍼클론입니다. 산타바바라입니다. 블랙팬더입니다. 익스펙트리아. 독일롱기시마입니다. 환타입니다. 헬리아입니다. 이 아이는 선물을 주셨습니다. 카시오 젤리.
이렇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세요.